안녕하세요, 동양곰입니다. 오늘도 이제 아틀라스 오늘 좀 영상 작업 좀 해놨고 골드도 좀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킹스마치 얘를 좀 업글을 최대한 다 하는 걸로 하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We've much to discuss.
마침 끝났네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골드가 문제가 아니라 재료가 수급이 안 돼.
Got some goods, Hale?
재료가 좀 수급이 되면 좋을 텐데 수급이 안 돼가지고 재료가 너무 부족합니다.
You've learned something valuable in the device. Well done. Phew.
재료만 좀 여유있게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골드를 좀 최대한 좀 모아서
Fair weather.
Hail!
We've got a promising list of
바꿔버리는 걸로.
얘네도 하나하나씩 깨야지. 네, 지도는 거의 다 준비돼가고 있긴 하거든요. 일단 얘 세팅은 거의 다 돼가고 있긴 해요. 딱 원하는 딱 목표 지점까지는 얼추 돼가고 있긴 하거든요. 일단 원수의 순수함도 원하는 대로 하나 했고, 돈만 많으면 되는 그런 상황이죠. 솔직히 완전히 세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얼추 좀 괜찮아졌다. 근데 얘를 회피를 가져갈까 말까 지금 살짝 고민 중이긴 해요. 너무 어려워. 와, 쟤 어려웠는데 저걸 잡았네. 아, 11tier지 참. 깜빡했습니다. 금고의 선구자. 금고의 선구자인데 일단 4개를 더 찍을 수 있다. 갑충석. 솔직히 갑충석이 잘 나오면 좋긴 하잖아요. 매복? 매복을 쓸 거니까 차라리 매복을 좀 잘 나오게 해놓고 여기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저거 메이브는 몇 개 모았지? 두 번만 더 하면 되니까 곡물 창고는 빼고 10개. 카오스? 카오스가 있네. 아, 바른총을 사고 싶긴 한데, 아, 카톡 안 지웠네.
다시 메이븐을 일단 모아서 갑충이는 좀 나중에 해도 되니까. 갑충석은 굳이 지금 넣을 필요도 없잖아요.
When I'm ready, not.
군단은 안 합니다요. 나름 근데 진짜 쓸만해지긴 했어요, 애가. 4돌까지만 하면 되는데 4돌을 메이븐이랑 저걸 어떻게 하지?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보스들은. 다만 뭐 차이는 저거겠죠? 연금술을 바를 수 있다 없다 그 차이.
Time bends to my will.
어!
Rise and fight!
반갑습니다. 천치즈 감사합니다. 음료님 고마. 오늘은 좀 일찍 왔습니다. 평일이잖아요. 아, 평일이래. 월초잖아요. 월초에는 좀 한가해서. 월초가, 아, 하필 월초에 안 해가지고 바쁜 나날이 이제 끝났죠? 석영 플라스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차원의 문은 나 쓰는구나. 얘 전갈 너무 싫어. 나머지 보스들은 왜 안 나오지? 아, 이거 보스 뺐구나. 아틀라스 노드를 좀 변경을 좀 해야겠는데? 아, 이렇게 할 바에는 차라리 강타를 다 빼버리고 강탈 대신 얘를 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얘가 보스가 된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해서. 운송이 달달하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운송을 꼭 해야 될 것 같아. 아까 계몽보조 하나 먹긴 했거든요. 한 3딥 정도 하더라고요. 지금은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골드 정도는 그냥 다 먹어줬으면 좋겠다 진짜. 나머지 것도 먹고 댕겨야 되는데. 왜 템을 안 먹고 와? 상자 강하다고도 아 나오네. 디아2 같은 기분인데? 상자 강하니까? 디아2에서는 일부러 상자 강화로 댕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POE 처음 할 때 상자 많이 열고 다녔어요. 그쵸? 디아2에서도 하다가 안 하긴 했거든요, 저도. 왜 보스가 안 나오냐?
The void protects its children.
지금 일단 원하는 템은 어? 아, 이거 플라스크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차원은 했잖아. 석영 플라스크. 주문 피해 어? 얘가 주문 피해 억제를 주네요.
주문 피해 억제를 얘 빼버렸는데 지금 몇 들어가지? 10%밖에 안 들어가네. 어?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주문 피해를 좀 땡기고 싶긴 한데 뭘로 땡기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레벨업은 글러 먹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못 찍습니다 이거. 이렇게 개떡같이 하면은 시즌 끝날 때까지도 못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템 맞출 때까지 <laughs> 기다리던가. 답이 없어 이거는. 아, 뭐가 있는 줄 알았네. 어? 오, 여러 개 모았네. 아, 근데 아쉽게 그 귀한 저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하나도 없네. 아니, 기름통 같은 거. 어, 더럽혀진이다. 오랜만에 보네 얘. 졸라 아프네요. 아, 하필.
제가 싫어하는 게 있네. 너무 극혐이야 저거. 야수 싫습니다. 야수 쌩까고 갑시다. 무시할 수 있어.
Approach,
결전은 패스고. 쟨 뭘까요? 양단의 충석? 저번에도 본 것 같은데.
Is my
어? 야, 고난 미안하다.
Take this vitality boon.
얘 고난 먹어가지고 겁내 빨라졌네. 아, 84%야? 깨비?
I feel death's pull. My flesh is so fallible.
근데 주문 피해 억제는 솔직히 못해도 8, 90% 맞출 거 아니면 안 맞추는 게 낫지 않나? 5분 동안 레벨 없이. 얘네도 좀 저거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겹치게. 룬도 안 겹쳐. 어? 반지 바꿔도 된다. 아, 카오스 저항이 조금 모질라네. 레벨업 해가지고 개사를 하나 끼는 수밖에 없는데.
얘를 뺄 순 없잖아. 아, 힘 뺄 수 있다. 그러면은 아, 모능이 안 되네. 3포인트를 빼. 그럼 마나도 또 빠지는데. 그럼 계몽보드도 빼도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네. 고민이 되는구나. 이거를 9를 찍으면은 되나? 지금은? 일단은 커버 되네요. 반지를 얘 잠깐만 쓰자. 생명력 이왕이면 1티어 떠라. 요즘 하는 컨셉이 있더라고요. 1tier다. 아, 깝긴 하다. 114가 1tier인데. 여기다가 권능을 붙였나? 아니다. 와, 없네, 나. 장막 해제해야 되네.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저항은 필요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잠깐 씁시다. 인내를 잠깐 붙여? 아, 권능은 필요 없어. 저항도 필요 없고. 카오스 피해 증가. 이건 괜찮다. 16. 일단 이거 쓰다가 바꿔야겠다.
번영, 카오스. 이거 근데 가격이 좀 바뀐 거 아세요? 가격이래. 올라가는 게? 원래 이게 5%씩 올라갔었잖아요. 랜덤으로 올라가더라고. 아, 3% 모질라네. 사야겠다. 아, 아이템 레벨에 따라서. 그냥 운빨 망게임이네. 아, 어차피 안 오를 애들은 안 오르는 거네. 몇 개 사야 돼? 2개, 4개. 왜 4에 4야? 아, 3개였어? 제발. 됐다. 여기다가 에센스를 하나 발라야 되잖아요. 골드 있나 근데? 아, 와우, 씨, 골드 많네. 카오스에 기폭지 아니고 에센스. 선망이죠. 선망이 왜 이카이 하나야? 이 개 양아치 아닙니까? 아니 씨, 비율이 안 나와가지고 내가 이걸로 한 건데 진짜 짜증나게 하네. 이게 뭐야? 뭐야, 20에 1이라며? 형, 아니 갑자기 21카. 진짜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와, 골드만 날렸네요. 물론 많이는 아니긴 하지만 기분이 좀 나쁘네. <laughs> 기분이 좀 나쁘다. 참, 그럴 수 있죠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거래됐다. 20카. 와, 근데 전보다 싸지긴 했네요. 많이 싸졌다. 저 원래 24카당 하나씩 사긴 했거든요.